지금 집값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을 한 이 년 동안 집값은 절대 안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갖고 폭락론이네 뭐니 이런 사람들한테. 지금 신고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게 신고가가 지금 엄청난 숫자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이파크 오십육억, 롯데캐슬 마포구 사십칠억, 트라마제 사십오억 구천, 아크로 리버파크 사십오억, 타워팰리스 삼십구억, 예, 래미안 대치팰리스 삼십팔억 오천, 레버빌 삼십오억, 미성 이십팔억, 우성 이십팔억. 신고가 리스트 지금 이번 달에 신고가 한 겁니다. 청담 아이파크 이십칠억 팔천, 럭키 이십칠억 삼천, 한강현대 이십칠억 신고가 리스트예요. 이번 달 십일월 달, 십일월 달 신고가 한 거 알려드릴게요. 소코, 서초 아크로빌 이십육억, 강촌 이십오억 구천 신고가, 롱크팰리스 이십사억 팔천 신고가, 한 달이나 이 주 사이에 십억 오억씩 막 뛰고 있어요 지금. 헬리오시티 이십사억 오천, 블루밍하우스 이십삼억, 래미안 블루스테이지 이십삼억, 다 신고가예요 지금. 십육억에 비해서 다들 삼억에서 한 달 사이에 오억이 뜬 겁니다. 예, 이게 끝이 아니에요. 무한대입니다. 지금 신고가 무한대 신고니까. 예, 무한대입니다. 마포 십구억, 예, 고덕 래미안 십팔억 칠천 신고가, 당산동 신고가 십팔억, 현대파이브 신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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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가. 아, 지금 끝이 없어요. 신고가 끝이 없어요. 제가 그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무슨 얘기? <laughs> 지금 가격 안 떨어진다. 이 년 동안 와서 폭락 안 떨어진다 그랬어요. 뭐냐, 사기만 친다 그랬어요. 지금 이게 신고가가 지금 전국적으로 신고가예요. 부산 신고가는 해운대 경동 신고가 십이억에서 삼십이억까지 신고가 됐고요. 쌍용 예가 에디션 예, 십사억 오천에서 또 한 달 만에 또 신고가를 쳤습니다. 지금 계속 신고가, 신고가, 신고, 예, 부산 신고가 리스트입니다. 이번 달 신고 끝이 없는 신고, 부산도 끝이 없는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신고, 전 지역이 다 신고가예요. 다 신고가예요. 웃긴 게 뭐냐? 웃긴 게 뭐냐? 재밌는 거 알려줄게. 지금 아파트 가격 폭락하는데도 지금 신고가 행렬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십일월 이십오일 서구 리치타운 십사억의 신고가, 그 직전 십이억 오천에서 서구 리치타운 구억 신고가, 오억 이천에서 사억이 폭등한 신고가, 대구 성인 화성파크 드림 칠억 또 신고가, 현대 하이페리온 대구 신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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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는 대구도 지금 신고가가 끝이 없습니다.
부산도 지금 대구도 지금 신고가가 엄청납니다. 거래는 없는데 신고가만 거래 있어요. 여기 어디냐 대구. 자, 가격은 저 대구도 지금 얼마 안 떨어져요. 거의 비슷하고 유지하거나 대구예요. 대구 신고가 행렬입니다. 지금 전국이 신고가가 엄청납니다. 여러분 제주도도 지금 신고가 행렬이에요. 제주도도 지금 이 차 경매 대란 중인데 신고가입니다. 대림 이 편한 세상 이천십일 년 십일월 육일 날 십삼억 신고가를 했습니다. 대유 대림 칠억 신고가를 했습니다. 지금 대규모 미분양 경매 대란 터진 제주도도 지금 전 지역이 신고가 행렬이에요. 이쯤에서 강원도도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난 신고가 행렬입니다. 오늘 또 강원도 춘천시 칠억 구천오백 신고가를 또 했습니다. 송, 강원도 강릉 송정도 신고가, 강원도 전 지역도 유, 지금 신고가 행진입니다. 동해시도 신고가 행렬이에요. 동해시, 동해시도 신고가 행렬, 동해시까지 신고가 행렬이에요. 양구도 신고가가 쳤습니다. 오늘 양구도 등록됐습니다. 신고가. 신, 우리나라 지금 신고가 없는 데 없습니다. 지금 다 신고가 막 사십억, 오십억. 여러분 물어보세요. 어디가 신고가 아닌, 오히려 안 오른 지역이 없어요. 그러니까 돈 벌기가 너무 편한 게 지금 올랐어요. 올라, 내가 이 년만 이거 했으면 수십억 벌었겠, 올랐어요. 올랐어요. 올랐, 이 얘기만 하면 되는 거. 올랐어요. 강릉 전 지역이 지금 십일월 달 들어서 전 지역이 신고가입니다. 전 지역이 신고가입니다. 강릉. 한 달 사이 일, 이억씩 강릉 폭등하고 있습니다. 일억 이천, 시골 동네 한 달 사이에 일억 이천은 좀 뭐한 거 아닌가? 전국이 매일 신고가 행렬이야. <laughs> 지금 우리나라. 내가 그랬지. 집값 안 떨어진다고. 안 떨어져. 한 달 사이 일억 이천씩 올리고 있어요. 예. 자전거래 등기부는 그래요. 안 사, 나는. 필요 없는 주택을 왜 사? 안 사. 너나 사. 아니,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지금 딱 하나야. 뭐냐? 전 금융권의 주택담보대출이 지금 전면 지금 중단된 상태야. 하나 얘기할게. 지금 신용대출이든 부동산 담보대출이든 전 금융권이 지금 부동산 대출이 중단된 상태야. 신고가군 지랄이든 간에. 아니, 다른 데면은 이해하려고 노력할 수 있는데 지금 야, 새마을금고 신협까지 지금 주택담보대출이 중단된 상태다. 근데 매일 어떻게 신고가를 치냐. 전국에. 좀 생각을 하고 막 신고가를 올려. 신고가를 올리려고 해도 사회적 분위기를 보고 올리란 말이야. 자기가 가만히 앉아 자기 집값 올랐다면 다 좋아하지. 신용협동조합까지 지금 대출 중단된 사태 신고가 행렬이다. 사실은 팔월 달부터 이렇게 대규모 신고가 나올 수가 없어. 주택거래량이 뭐 지금 십분의 일 가까이 쪼그라들었는데 어떻게 신고가만 어? 주택거래량이 있냐? 강릉에 누가 아파트 분양받고 그러냐 사실. 동해 어? 너 같으면 강릉에 뭐가 있냐? 야 동해 야 동해 앞바닷가 양구군까지 신고가 행렬은 좀 너무한 거 아니니? 군산에 뭐가 있냐? <laughs> 어? 야 양구 가면 지금 빈 아파트 해갖고 경매 나가고 있어.
아니 경매 시장에 지금 응찰자가 아무도 없는데 무슨 신고가냐. 경매학원 씨발 사기꾼들이야 지금 <laughs> 날뛰는 거지. 제주도도 신고가 행렬이야 지금. 아파트 경매 대규모 나오기 시작하는데 왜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벌 생각을 해. 그러니까 재앙, 가만히 앉아 재앙이 닥치지. 야, 완도가 십삼억 십오억이야 지금 아파트 분양이야. 완판 행렬이야. <laughs> 또 물어봐 어디. 그냥 다 신고가야 지금. 오늘 사십오억 찍었대 또. 또 이제 주말에 공포 또 올랐어요. 올라. 내가 안 떨어진다 그래. 뭐만 나와? 지역에 지금 아파트 나오면 경매 약, <laughs> 낙찰가 삼천만 원인데 일억이고 이억이고 어? 네 아파트를 사주니 누가. 강남도 경매 대란이야. 좀 있으면은 조만간에. 강남이 집값 제일 많이 떨어지고 경매 제일 많이 나온다. 강남하고 분당이 경매 나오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나온다고. 제주도를 봐라. 경매 대란 사태를 보면서. 그걸 왜 사냐 야. 삼분의 일 값이면 사는데. 야, 제주도 경매 대란 사태를 봐라. 경매도 제주 대란 사태를 보란 말이야. 아무도 안 사잖아. 이게, 이게 경매 대란 때문에 신고가 했다고 난리다 야. 제주도도. 야, 끝이 없는 경매 대란 행렬을 보란 말이야. 아무도 낙, 낙찰을 안 받아요 지금. 아니 뭘 사. 그냥 아파트고 뭐가 다 나오는데 지금. 끝이 없어. 끝이. 경매가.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야, 지금 다 망해갖고 강원도 무관에 관광지고 지역 다 망해갖고 경매 나오는데 무슨 신고가냐? 무슨 신고가야. 이거 봐봐 이거 오피텔 이거 쏟아지는 거 봐봐. 이거 오피텔 같은 거. 이거 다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니네끼리 알아서 신고가 치고 알아서 해. 흥분하고 니 알아서 하세요. 어? 이거 어떻게 할 거. 오피텔이고 뭐고 하네 이거 다. 제주도 봐봐 제주도. 지금 제주도 경매 대란 중인데 신고가래 지금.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 미분양 악성 미분양 창고인 신고가래. 새 아파트도 안 사고 그러는데 할인해도 안 사는데 무슨 신고가냐? 강릉이나 속초에 뭐가 있다고 신고가냐? 아니 지금 경매 대란 터져갖고 난린데 무슨 어? 사람들 탐욕에 미쳐서 그건 적당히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 사태. 이 경매 물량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니 경매도 안 사는 판에 지금. 어쩔 거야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아 좋은 거 많, 많긴 하다. 예? 아, 탐나는 거. 예? 아 멋있네 이거. 이게 팔억 삼천인데 오억 갈 때 삼억이면 사겠네 이거. 와, 엄청 많다 물량. 어? 어마 좋은 것들 엄청나게 쏟아. 봐봐 봐봐. 이거 제주도야 제주도. 경매만 쏟아지는 거야. 아니 지금 다 망해갖고 경매가 쓸어. 봐봐 땅이고 뭐고 간에 좋은 것들 막 쏟아지고 있는데 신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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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건. 이 난린 상황에서 아파트고 뭐고 간에 다 경매 나와갖고 신건인데 무슨 신고가냐? 어? 근데 누가 살까 이거 씨. <laughs> 진짜. 어? 지금도 아우 이 지금도 이런데 탐나는 것도 많다. 근데 제주도는 역시 이런 거야. 에? 사억이면 이억이면 일억 초중반 이억이면 살 것 같은데 이거 웬만하면 이억. 아 땅이고 뭐하네 진짜. 그림 같은 것들을 막 깔려 어마어마 나온다 진짜. 씨. 안 뺏기려고 다 변경이에요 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앞으로도 쏟아질 텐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 십억이면 사는 거야 이런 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씨. 어, 이 많은 것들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좋은 것들 막 쏟아지는데 다 망해갖고. 땅도 막 그림 같아요. 다 해놓고 막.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다. 아니 무슨 씨, 집도 남아도는 시대에 무슨 신고가냐. <laughs> 아니 내가 다른 때면은 웬만하면 그러지 않을 텐데 너무 많이. 아니 지금 대출 중단 사태 무슨 신고가 행렬이야. 좀 뭐가 앞뒤가 안 맞지 않아? 적당히 해 진짜. 인, 오늘 인구조사 총발표 났어요. 저녁에 그거 강의 열 시부터 강의해드리겠습니다. 충격받아 여러분들 보면. 장난이 아니야 지금. <laughs> 지금 어? 아니 지방 소멸도시에 무슨 아파트를 매수하냐. 동해구 무안에 뭐냐 소멸지역 아니야. 소멸지역에 아파트를 미친 것도 아니고 무슨 매, 매수를 하니. 군산이고 소멸지역인데. 아니 그리고 왜 가격은 항상 막 어? 한 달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오천만 원씩 각각 다르게 올라가. 한 번에 한 오억씩 올리지 그냥. 아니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반, 사분의 일 토막인데 어떻게 가격이 신고가 올라가니. 매물, 근데 왜 매물은 그 동네에 왜 수백 개씩 내놨는데 신고가만 거래되는 거야? <laughs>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있어. 어느 동네는 왜 신고가만 거래돼? 매물 사백 개, 오백 개 내놨는데? 이상하잖아. 아니 지역에서도 좀 코미디인 게 내 거 그 가격 팔아달라고 사오십 개 한 권에 매물 축적했는데 왜 네 거만 팔려? 일, 이억 더 비싸게?